이곳은 제주공항 옆 렌트카 회사입니다. 누수가 심해서 연락을 주셨는데 낮에는 작업이 불가능하고요. 일단 낮에 와서 현장 상황을 체크해 보았습니다. 별침이 도네요. 이 정도면 누수가 심각한 편이죠. 부지 내에 세 개의 건물이 있습니다. 가장 큰 건물에 정수기와 남녀 화장실이 하나씩 있고, 두 번째 건물에도 남녀 화장실이 하나씩, 그리고 정비소에 수전이 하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세차장에 물탱크가 있네요. 드디어 밤이 찾아왔습니다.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 가장 먼저 할 일은 모든 화장실의 변기를 잠그는 일입니다. 그리고 세차장에 있는 물탱크, 이 물탱크에 공급 밸브를 잠궈줍니다. 가스 주입구는 세차장 노출 배관에 설치했습니다. 준비를 완료한 후 누수탐지 가스를 투입하고 본격적인 탐지 작업에 들어갑니다. 일단 세차장부터 탐지를 시작했습니다. 부지가 천오백 평이 넘으니 열심히 돌아다녀야 합니다. 부지 내의 배관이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저는 청음 탐지기를 들고 시작했고 같이 간 동료는 가스 탐지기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밤인데도 소음이 상당히 많은 지역이어서 청음 장비를 번갈아가며 탐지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착륙하는 비행기가 있습니다. 비행기가 지나갈 때는 잠시 탐지를 쉬고 다음 비행기가 오기 전에 빨리 탐지를 합니다. 다행히 동료 탐지사의 가스 탐지기가 먼저 반응을 했네요. 누수 위치는 메인 건물 화장실 앞입니다. 다음날 굴착 작업을 위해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다시 봐도 부지가 상당히 넓네요. 낮이라서 차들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굴착 작업 전 전기함을 살펴봤는데 다행히 굴착 위치와 살짝 빗나가는군요. 배관은 본 건물 화장실에서 부속 건물로 이어지는 것으로 보이죠. 그 사이에 누수가 있습니다. 굴착 위치를 마킹해 놓았고요. 굴착을 시작합니다. 저 위치에 매립된 시설물이 없기만 바랄 뿐입니다. 그러나 한사 푸자마자 바로 전선관이 보입니다. 불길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죠. 전기선에 이어서 하수관까지 나옵니다. 이거 일이 좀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하수관 두 개에 전기선까지 있어서 수작업으로 굴착을 진행합니다. 하수관 사이로 물도 나오고 누수 위치에 가까이 온 걸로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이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가기는 한데 좀 더 굴착하니 물도 사라지고 배관에 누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 관 때문에 멀리 갔을 수도 있어, 소리가.
급하게 다시 누수탐지 가스를 투입하고 탐지를 다시 시작했는데 굴착 위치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누수음이 들립니다. 차가 막고 있어서 일단 차를 이동시킨 후 다시 정확히 처음 탐지를 해봅니다. 이곳은 어젯밤 주차된 차로 인해 탐지 작업이 불가능했던 위치입니다. 누수 위치가 확정되었습니다. 최초 굴착 위치에서 한 육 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입니다. 다시 굴착 지점을 마킹하고 굴착을 진행. 자, 이번에는 누수 위치가 확실합니다. 피 이 배관이고 소켓에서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피 이는 언제나 부속이 문제죠. 소켓을 새 것으로 교체해주면 배관 수선은 완료되고 이제 굴착 지점들을 마감해줘야 합니다. 마감해야 할 면적이 상당히 넓네요. 포대 아스콘을 여러 개 가져왔습니다. 포크레인 기사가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해서 해보라고 장비를 줘봤습니다. 나름 잘하고 있네요. 노가다 기술이란 게 한번 보면 다 배웁니다. 잘 마무리되었고요. 두 번째 굴착 위치 마감도 끝났습니다. 예상보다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네요. 계량기 별침이 역회전하다가 앞으로 갔다가를 반복합니다. 근처에 가압장이 있을 때 발생하는 현상이죠. 누수가 있다면 계량기는 역회전을 하지 않습니다. 추가 누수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튜브가 광고 효과가 있나 조금 회의가 있었는데 얼마 전 제 구독자라는 분께서 의뢰를 주셨네요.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